달은 전체의 모습을 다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런 달빛 아래에서 개인지 늑대인지를 맞춰보라는 수수께끼 같은 진실 속에 거짓이 있고 거짓 속에 진실이 있는 그런 비밀을 풀어야 하는 오늘의 주인공 타로카드 십팔 번 The Moon 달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보면 그림이 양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난 길을 중심으로 개와 늑대, 개인지 늑대인지가 있고 두 탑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데 이를 내려다보는 달은 양자택일의 갈림길에서 서로 비슷해 보이는 둘 중에서 어느 것이 진짜이고 어느 것이 가짜인지를 가려내는 그런 고민에 빠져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달은 보름달과 하얀달이 겹쳐있는 그런 달은 무의식의 원천, 이중성, 인간의 내면, 느끼지 못하는 강한 감정을 이야기하고 양쪽 기등, 그 두 개의 탑은 시험 관문이면서 마음속의 관념이 됩니다. 왼쪽 탑은 경험에 의해 습득되는 습득 관념이 되고 오른쪽 탑은 영혼이 육체와 결합되기 이전에 이미 성숙 속에 깃든 그런 생득 관념을 말합니다. 늑대는 무의식, 익숙하지 않은 어려운 장애물을 말하며 개는 의식이면서 익숙한 쉬운 장애물이 됩니다. 물 위로 나오는 가재, 전갈은 비밀, 성적, 교화를 말합니다. 가운데 길은 영적 상승의 통로를 말하고 물은 무의식을 상징합니다. 이제 왜 달을 쳐다보고 있을까? 왜 스타 카드 다음에 달이 나왔을까? 달의 의미가 뭘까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스타 카드로 의식적으로 행동했다. 그렇지만 의식적으로 어떤 행동을 한다는 것은 반드시 반작용이 있기 마련이며 그 반작용은 무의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의지와 다르게 움직이게 되는데 그것은 의식보다 무의식이 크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의식으로 다이어트를 결심했다. 그러나 그날 밤 치킨을 먹는 나를 발견하다가 무의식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결심한 의식도 나의 모습이고 치킨을 먹는 무식, 무의식도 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 무의식을 움직여야 다이어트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달카드의 핵심은 무의식이 진짜 힘이다 라는 겁니다. 진짜 힘은 무의식인 것이 많다라는 건데 그 무의식이라는 것은 직관, 즉 느낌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 의식적으로 어떤 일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해내려면 무의식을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달카드의 두 번째 핵심은 숨은 의도, 숨은 의미가 됩니다. 드러난 현상 속에 답이 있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측면을 생각해야 합니다. 달은 여성적 에너지를 대표하며 신비와 감정과 직관이며 이중성을 의미합니다. 달은 전체 모습 가운데 일부만, 일부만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는 모든 사물들은 보이는 모습과 같지 않을 수 있으므로 실제의 모습에 의문을 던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숨은 의도, 숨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달은 음을 대표하고 음은 감추어진 것, 알 수 없는 미지의 것입니다. 베일에 쌓인 듯한 이중성 때문에 내막을 알 수 없다라든가 결과가 예상대로 되지 않다라든가 하는 그 과정의 길이 복잡하고 끝을 알 수 없는 공포와 손에 잡히지 않는 두려움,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는 거. 근데 알고 나면 쉽다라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고 몰라서 어려운 것이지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는 겁니다. 달은 미로와 같은 느낌과 보이지 않는 암초에 걸린 듯한 느낌으로 근심, 불안, 의심, 초조, 비밀, 갈등 속에 불확실한 미래와 믿을 수도 안 믿을 수도 없는 보이지 않는 공포나 두려움을 느끼게 하지만 이 달카드가 의도하는 바는 눈으로 보이는 이면에 가려진 숨은 의도, 숨은 의미를 찾아야 하는 그런 절실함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달의 그는 비관적이고 신경과민적입니다. 비밀을 간직하는 듯하며 진지함이 없고 편집증 내지 현실 기만과 심리적 공격도 일삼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울증과 조울증을 보이기도 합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경험을 해보면 거의 좋게 해석될 여지가 별로 없는 그런 카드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이야기를 모르고 있거나 모든 사실을 안다 해도 감춰진 수수께끼 같은 그런 비밀이 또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어떤 현상 안에 어떤 관계 안에 그렇게 파고들 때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부정의 느낌으로 리딩될 수밖에 없는 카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타로별 부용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